안녕 그대들, 웅지입니다. 오늘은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전화가 오네요. 여보세요? 나라다라다. 미쳤다 진짜. 와, 퀄리티가 진짜. 일단 짐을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집. <laughs> 언니 되게 그, 그 동네 똥개 강아지처럼. 무슨 뜻이야? 저는 명차를 만들 겁니다. 뭐 만드시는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얘 잘 만들어 보이긴 해. 통바베큐 준비해주시고요. 오늘의 통바베큐. 이거 몇 킬로예요? 사 점 팔 킬로? 그러면 여덟 급?
저희가 이 두 병을 마실 거거든요. 몇 명이지 우리?
열 명? 자, 실베 식사해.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러면 저는 파프리카를 썰게요. 칼 하나 더 갖고 올게. 이거 써.
칼이 없어. 칼을 찾고 있었는데.
칼 바구니에 있어. 내가 갖고 올게.
바구니?
그 커버된 거 있던데?
아, 그 칼을 쓰면 안 될 것 같아.
이게 다
아니, 칼이 이런 거 있길래 칼집이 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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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너 뭐야? <laughs>
아, 너 문어, 문어 몰라?
알아, 아는데 야채 먼저 볶는 거라고?
응, 야채 먼저 볶는 거 아니에요? 같이 볶는 거예요?
모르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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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보는 거 맞아요.
맞아요?
소스.
나중에.
아, 가져왔다고!
케첩, 케첩 나중에.
가져왔다니까?
너 화를 내?
아니, 몇 번을 얘기, 가져왔다고 했어, 안 했어?
언니 문어 발 지금 삐뚤어졌다.
아, 이거 숟가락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아니, 왜 필요해?
어, 그게 나은 것 같아.
따뜻하게 드시고 싶으시.
짜란! 수저젓가락 챙겨서 갖고 오고 계시는 심사위원님.
토마토랑 바질이랑 면이랑 같이 드셔야 해. 진짜.
<laughs> 저 눈빛 봐.
나 먹어보고.
아, 이거 식감 특이한데?
치즈가 되게.
이게 불닭?
둘 다 똑같은데 베이스가 다릅니다.
감자전 일 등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저 골랐어요. 이제 발표할게요.
잠만요, 카메라.
이 위부터? 이 위는 뭘까요? 네, 맞아요. 파스타예요.
진짜?
진짜요?
네, 식었는데도 뭐 괜찮았어요, 나름.
진짜?
먹어봐, 먹어봐.
아까 먹었는데?
그 정도 맛 아닌데.
너 제대로 안 먹었지?
어. <laughs> 빨리 보라돌이만 안 나오게 해주세요.
따뜻하게 먹었으면 더 맛있어.
야, 먼저 뽑아. 아, 이 새끼 뭐 포, 표시해놓은 거 아니야?
어, 몰라. 나 방금 뜯었어.
<laughs>
진짜 방금 뜯었어. 주작 아님.
저기 너무 꿀렁거리는데 좀 다른 데서 입어지.
그거 뭔가 보라색 같아.
너 이 새끼, 너 안테나 만졌지? 아니, 저기.
아니야, 한 번 만지면 끝나는 거 아니야?
어, 너 해.
아, 얘부터 만났어.
언니 골라.
그 보라색이다.
그니까 보라색일 것
말.
느낌 왔어.
같아. 언니 뽑아.
그 느낌 왔어.
<laughs> 나도 이거 할게.
아, 아 진짜 포, 포?
야, 이거 왜 이렇게 땅땅?
아니야, 이거 뚫릴 때까지 몰라.
야, 압축돼 있다. 과연?
진짜 모르겠다.
아!
너 보라색이지? 나 너 뭔가 보라색. 원래대로잖아.
야, 이 정도면 운명이.
아, 나 보라돌이 싫어!
<laughs> 미쳤나봐. 승부에 굴복하도록 하세요.
야, 이건 형광이잖아.
내가, 내가 먼저 뽑으라고 기회를 몇 번 해줬는데 그걸 고르는.
아니, 근데 언니, 이거 융털이잖아요. 저 부직포천이에요.
어.
<laughs> 아, 잠깐만. 야, 보라돌이 누가 징징대? 유나, 유나 햇님인데.
야, 나 그럼 보라돌이 한다.
아니, 미안.
보라, 너 햇님해. <laughs> 보라, 보라돌이 그렇게 싫으면.
봐봐, 나 이거 부직포에.
아, 유나, 조용히 있다.
아무리, 난 저것도 없어.
야. 어, 괜찮아. 엉덩이 내가 찢어줄게.
어, 이거 너무 편한데?
다시. 어, 너무 따뜻해.
그지? 어, 수면 잠옷으로 쓸만한데?
유나 언니 우울하다?
근데 이거 화장하기 너무 좋은데?
나만 부직포인데.
귀여워. 실제로 잠옷으로 쓰는 사람이 있나 보네.
아, 이게 잘 안 보인다.
나 이거 잠옷으로 쓸 거야.
나만, 나만 부직. 이거는?
어? <laughs> 여기 버리고 가, 유나야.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보라돌이입니다. 이게 뭐야? 그냥 흰 곰 같잖아.
나는 나나. 나도 찍어줘.
어, 그림자 있지 않나, 여기?
아, 보라색이에요?
아, 나 이거 싫어.
아, 겸허히 받아들이도록 하세요.
아. 근데 이렇게 들면 좀 위안이 되네요. <laughs>
개쓰레기.
제가 왜 그러는지 궁금하죠? 보여드릴까요?
아 진짜 표정, 햇님은 웃는 표정이어야 돼, 유나야.
우리
나와.
아, 아, 나 센터 할래. 나 그림자잖아.
그림자. 어디서 이렇게 철 같은 거 너 타는 거 아니야? 뭔가 탄내 같은 거 나는.
우리 빵댕이 보여주자, 빵댕이.
아니, 나, 나는 나오지도 않잖아. 나 그림자잖아.
어,
진짜 그림자다.
귀여워. 이쁘긴 해. 어, 이거 귀엽다.
왠지 그림자잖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술 마시러 가시죠. 생일이래. 선물 뽑기 할 겁니다.
사랑 칠이 없어.
모래 넣어가지고 뭔지 알지? 옛날
까주는 척. 샤넬 오늘 최고가 선물입니다.
띠띠띠띠띠띠.
제 선물을 가져가셨습니다.
집에 가서 안 나는 거 아니야? 회전목마 안 돌아간다 이제.
왜 이렇게 자기적이야?
왜냐면 지금까지 쓰레기 같은 거밖에 안 나와가지고 하나 넣어줘야 돼.
아, 세신하려고?
맛있겠다.
우와.
뜨거. 음! 음!
아니, 고기는 너무 많아서.
맛있다.
접시 줄까?
여기 있어.
아, 있어?
음, 음, 시즌이 잘해요.
위로. 위로 쭉 빼요.
어, 은지, 은지 거 잘 됐어. 없잖아.
은지야, 줘봐.
어때요?
어, 맛있다.
아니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서 그런 거야.
우와!
어, 진짜?
할게요.
어, 근데 나도 해볼래. 어려워요?
아니야, 쉬워.
어렵지 않아?
언니 방금 되게 별로였잖아. <laughs> 와.
대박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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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한번 해봐야 돼. 이거 해, 이거.
다리 벌리고 이렇게?
일단은 이거 두 개를
다리 제대로 벌려야 된다.
뒤로 넘어가면
무서워. 내 다리 자르면 어떡해?
딱 골프 자세인데?
어깨 돌리고 허리 돌리고.
어?
아, 그거 이상한 데로 던지는 거 아니죠, 도끼?
무서워, 무서워.
오.
오.
와, 대박이다.
나 이거 할래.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성나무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아, 개 잘했으면 좋겠다.
야, 진짜 대박이다.
다 다리 진짜 알겠죠? 다리 확 예. 다치니까.
파이팅!
아빠의 도전.
<laughs> 뭐야? 한 번에. 와.
와, 근데 잘한다.
장작, 장작러들.
스트레스 끼고 싶으면 여기 다 여기 다 패시면 여기 있는 거 다.
아, 하나씩 주워가지고. 비밀 공작단. 생일 파티를 수행하라. 두둔.
두둔.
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두둔. 자, 가서 몰래 생일 파티를 해줄 겁니다. 과연 성공할 것인가? 실패할 것인가? 근데 저 좀 눈치 빨라가지고.
그래?
아까 생일 파티 언니가 그래가지고 얘기를 해서.
아니, 그게 아니야.
그걸 왜 비밀로 하냐고, 그럴만 하냐고.
나, 나는 몰랐어. 미안해.
그래.
난 몰랐다고 했잖아.
용서. 사왔습니다.
어, 은지야, 너 지금 좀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 역시 조명이 좋아야 돼.
네, 맞아. Let's go.
Let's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가자. 안 돼. 너무 많이 먹고 있네. 안 돼.
천천히 가.
안 돼.
또 꺼졌어. <laughs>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사랑하는 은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고정이 안 돼.
예쁘다. 불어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와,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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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공주 탈락.
나나의 생일 파티 성공.
한 명. 네, 맞아 맞아. 맞아, 거기까지 들어가자.
난 좋아. 아, 아늑하고 좋은데?
아니, 이런 이자카야가 갑자기 있다고? 어, 진짜 맛있단 말이야. 엄마. 땡땡 부어서 시작하는. 어, 진짜 부었다. 눈 부은 거 봐. 미쳤네. 근데 너무 잘 먹어서 부었습니다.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밥을.
저분은 왜 혼자 바깥 생활을 하고 계신 거죠? 거기서 그러고 잤어요? 이미 해 뜨고 잔 거 아니야? 왜지? 아, 더워서? 참혹한 어제 진짜.
시골 집 냄새.
언니
친구세요?
이왕 그러면 내가
아, 남자친구 죽었어. <laughs> 남자친구 죽었어. 어떡해.
일어나. 입장할 수 있지. 입장해볼까?
딴딴따단.
아, 이쪽, 이거, 이쪽 고관절이 유연하지 못합니다.
망했어, 망했어.
자기 여기다 편히 쉬어.
야, 이거 아픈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다리 깁스.
아, 깁스야.
아니야, 우리 자기 지금 편해.
어, 부러질 것 같아, 부러질 것 같아.
우리 자기 진짜 다쳤구나. 캠핑 끝.